완성되면 한지섭을 어떻게든 끌어내야 돼. 주실장 꺼내고 그놈을 재욱이 살인교사 진범으로 몰아서 감옥에서 썩게 만들 거야. 증거가 없으면 조작이라도 해야지. 안 그러면 우리가 다쳐. 어떻게든 혜림이 마음 돌려서 한지섭한테 정을 떼게 해야 돼. 자칫하면 혜림이 때문에 일을 그르칠 수도 있어. 한지섭 너무 쉽게 보지 마. 재욱이 의식 잡고 당신이 한지섭 없애려던 계획까지 눈치챈 놈이야.
진국현 위선에 당신들 같은 편이면서 왜?
스쿠터 사고로 설아 씨 뱃속에 있던 아이 유산시킨 것도 한지섭이 시킨 거고 인욱이 리베이트 사건도 한지섭이 꾸민 거야. 지금도 인욱이 몰아내고 강인그룹 통째로 삼키려고 하고 있어.
한지섭 어떻게 된 거야? 대체 누구 말이 맞는 거냐고.